요즘 가정에서요, 구독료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오티티 관련된 구독료예요. 그런데 오티티 구독료의 급격한 인상 때문에 이용자 부담 가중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코리아 정교환 전무님, 오십팔 퍼센트면 상당해요. 올해 또 인상 계획 있습니까?
어, 올해는 인상 계획 없는 걸로.
두 달 반 남은 기간 동안 인상 안 해주신다니 사용자로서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싶네요. 구글코리아 황성혜 부사장님, 유튜브 프리미엄 요금 경우에는 해외 주요 국가랑 비교를 했을 때 한국이 인상폭이 제일 큽니다. 거기다가 가족요금제 같은 혜택이 제한된다는 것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지는 것 사용자 입장에서 자연스럽다고 보는데 맞나요? 네, 답변을 의원실로 종감 전까지 제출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쿠팡 경우에는 작년에 와우 멤버십 오십팔 퍼센트 올렸거든요. 그 넷플릭스 인상료 오십팔 퍼센트, 구독료 인상률이 비상식적으로 높으면 그에 맞는 서비스 변화가 있어야 해요, 대리님. 예. 넷플릭스의 아주 급한 요금 인상에 대해서 불법적인 요소인지 사실조사 진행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부가통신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해서요. 이용 약관 신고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보는데 이미 지난해 칠월 달에 발의한 전기통신사업법 일부 개정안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셔서 과기정통부와 함께 실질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